안녕하십니까. 이번에는 이제 그 단독 인터뷰 취재 이진숙 위원장과 이제 제가 어제 그 좀 방송 관련해서 전화로 이제 그 여러 이야기를 좀 나누었습니다. 참 이진숙 위원장은 이제 진짜 우리 자유파 보수의 여전사로 상당히 그 이번 아마 계엄 탄핵 사건을 떠나서 앞으로 그 정치적으로 상당히 크게 그 역할할 수 있는 이런 이제 자유파의 자산이다. 이렇게 먼저 말씀드리고요. 제가 이번에 동영상에서 말씀드리는 거는 두 가지인데요. 하나는 이제 그 헌법재판소가 빨리 빨리 이진숙 위원장 사건을 기각시키라. 빨리 기각시키라. 이거를 그 먼저 촉구하는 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그 이진숙 위원장이 가처분을 해가지고 이제 그 6명의 심사가 지금 하려고 하거든요. 이 문제 어떻게 처리할지, 지금 가처분에 대해서 어떻게 할지, 그것도 제가 취재를 좀 했기 때문에 그 두 가지를 말씀을 드립니다. 먼저 이제 그 이진숙 위원장의 그 심리는요, 거의 끝났대요. 이게 뭐 심리할 거나 있나요? 이틀 방송위원장으로, 방통위원장으로 이틀 일했습니다. 이게 심리할 거나 있나요? 진작 끝났어야죠. 그 어마어마한 게 대통령의 내란 어마어마하게 그 이거는 이게 뭐 두세 달 안에 끝내겠다면서 우리 이진숙 위원장의 사건이 이게 심리할 거나 있나요? 이틀밖에 일 안 했는데. 그러나 이게 방통위 2인 체제가 적법하냐 위법하냐 이 법리 판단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나머지 이게 뭐 있나요? 나머지 탄핵 사유가 뭐 기피 신청을 했는데 시간 끌라고 본인이 기각했다. 그 본인밖에 없는데 둘이 말도 안 되는 사유고, 결국 이게 2인 방통위 체제가 이게 합헌이냐 아니냐 이것만 따져보면 되는데, 이게 뭐 또 이진숙 위원장 잘못도 아니잖아요. 왜냐하면 이게 둘이밖에 없는데 국회가 3명을 안 뽑아준 거 아닙니까? 똑같이 지금 헌재 마비된 거하고 똑같은 이유 아닙니까? 국회가 발목을 잡으려고 이게 3명 추천 안 하니까 처음에 최민희 추천했다가 결격자로 대통령이 임명 안 했죠. 그 다음에 민주당이 추천했습니까? 그 다음에 안 하고 마비시켰죠. 이게 그 이진숙 위원장이 잘못하고 무슨 관계 있습니까? 아무 관계 없잖아. 그러면 이게 빨리 그냥 기각시켰어야지. 이걸 이게 헌재가 뭐 준비 절차를 뭐 몇 번 하고, 그 다음에 그 본안 이게 심리 벌써 이게 몇 번째입니까? 두 번 하고 시간을 이게 이렇게 끌 필요가 있나요? 이렇게 끌 필요가 있나요?
그리고요, 무엇보다 이게 그래서 이진숙 위원장이 오죽하면 이게 이제 6명밖에 없으니까 원래대로 하면 이게 법에는 7명 이상이 돼야, 7명 이상이 돼야 이제 그 심리도 하고 의결해서 선고까지 할 수 있잖아요. 지금도 법은 그래요. 지금도 이게 법은 7명이 넘어야, 법은 살아 있습니다. 7명이 넘어야 심리하고 의결할 수 있는데, 그래서 이걸 국회가 민주당이 안 했잖아요. 왜? 민주당이 헌법재판소를 마비시키려고 3명을 임명 안 해버리면 이게 그 6명이니까 심리를 못하니까 이진숙 위원장을 마비시키려고 MBC 장악 때문에. 그래서 민주당이 안 한 거야, 3명 임명을. 그랬더니 이제 그 이진숙 위원장이 답답하니까 이제 그 신속하게 하기 위해서 헌법 소원을 한 거예요. 그 7명이 넘어야지 심리할 수 있다. 이 법에 대해서 헌법 소원을 해가지고 그 가처분을 이게 그 신청한 거죠. 그 가처분이 받아들여져 가지고 이진숙 위원장이 그 헌법 소원, 이게 본안까지 가처분의 그 효력에 의해서 지금 이게 6명이 잠정적으로 이게 그 심리할 수 있다. 이게 그 가처분이잖아. 근데 문제는 이 가처분이 일반적 효력, 다른 사건에도 이게 효력이 있다는 거지. 그러니까 지금 헌재가요, 무리하게 윤석열 대통령 6명밖에 없는데 헌재 재판관이 윤석열 대통령 걸 지금 심리하고 사실상 이게 심리하고 있잖아요. 날짜도 27일 잡고요. 이게 그 이진숙 위원장이 가처분을 걸어가 이겼기 때문에 그 가처분 효력 때문에 6명이 지금 심리하는 거예요. 원래도 이게 법에는 7명이 넘어야 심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이진숙 위원장이 가처분 효력이 일반 다른 사건에도 미쳐가지고 그래서 이게 그 심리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막 졸속으로 급하게 하려고 이런 상황인데, 제가 처음 첫째 주장하는 거는 이진숙 위원장은 빨리 이게 그 본안 판결을 해주라 말이야. 심리가 끝났대. 제가 취재해보니. 근데 쟁점도 없고 이미 원래대로 하면요, 이 윤석열 대통령 탄핵 없었으면 이게 이번 달에 종결해가지고 바로 1월 달에 바로 선고하려고 했대. 그럼 뭐 이게 선고해라 말이야. 헌법재판소 선입선출 아니야. 먼저 들어온 사건부터 심리 끝났으면 빨리 선고해주라 말이야. 왜 방통위를 마비시키냐고. 방통위는 또 중요하잖아. 아니 대통령만 중요하냐고. 방통위도 중요해. 그리고 심리가 끝났잖아 사실상. 그러면 이게 빨리 이진숙 위원장 탄핵 판결해주라. 빨리 판결해주라. 그러면 이게 저는 100% 기각된다고 보니까 탄핵이 말도 안 되는 탄핵이잖아. 100% 기각되면 그러면 이게 그 복귀한단 말이에요. 이진숙 위원장이 이겨가지고 화려하게 방통위 위원장으로 복귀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게 방송도 정상화 시킬 수 있고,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이진숙 위원장이 이기가 복귀하면요. 그러면 이게 가처분은 이제 끝났잖아요. 효력이 없잖아요. 왜냐하면 이게 가처분이라는 게 헌법소원 본안 판단까지 가처분이 잠정적인 효력이잖아요. 그리고 이게 그 탄핵 본안이 끝나버리면 헌법소원도 필요 없잖아요. 헌법소원이 필요 없잖아. 당연히 헌법소원 하는 이유가 탄핵을 빨리 심리하기 위해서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진숙 위원장이 이겨버리면 모든 게 제일 좋아. 빨리 본안 판결해주면. 그러면 이게 이진숙 위원장도 컴백 복귀하고, 그 다음에 가처분의 효력도 끝나기 때문에 법에 따라 7명 이상 돼야 심리가 되거든. 그러면 이게 윤석열 대통령 심리는 중단된단 말이에요. 시간을 끄는, 시간을 끄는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저는 왜 이진숙 위원장 걸 이렇게 제껴놓고 다 심리가 사실상 끝났다고 제가 취재했고, 쟁점도 간단하고, 그러면 이게 헌법재판소 아무리 대통령 사건이 있더라도 심리 끝난 거는 선고해줘야지. 첫째, 이진숙 위원장을 빨리 선고에 복귀시키라. 이걸 내가 첫째 주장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주장이 어제 제가 방송했는데 이거 좀 오해가 있는지 댓글을 제가 다 많이 봤거든요. 제 주장에 대해서 이제 이거 약간 오해가 있을 수도 있는데, 제가 이제 이거 이진숙 위원장 가처분을 이게 그 취하는 게 필요하다 한 이유는 뭐냐? 잘 한번 들어보십시오. 잘 들어보면 이게 그 즉 국회에서 민주당은 이게 그 9명을 채우려고 막 수단 방법 안 가리잖아요. 3명을 이게 국회에서 임명하려고 하잖아요. 지금 계속 인사청문회도 막 하고, 거기에 권성동 원내대표에게 권한대행은 임명권이 없다. 3명을 임명 안 하려고 하잖아요. 즉 국민의힘이 막고 있잖아요. 여기서 이제 그 한덕수 총리가 제일 중요하죠. 임명권은 한덕수 대표가 임명할지 안 할지는 한덕수 대표 대행이 결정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제 말은 이게 일단 3명은 어떻게든 이게 그 한덕수 대행과 권성동 원내대표가 막아야 된단 말이에요. 막아야 된다. 3명 임명을. 그러면 이게 그 지금 6명밖에 없잖아요. 근데 이진숙 사건이 끝나거나 아니면 이게 이진숙 위원장이 정말 이게 뭐 눈물을 먹고 어차피 본인 거 신속하게 안 해주니까, 어차피 이게 대통령 거부터 하고 본인 거는 뒤에 밀리니까 지금 분위기가. 그러면 이게 본인이 굳이 뭐 가처분이나 헌법소원해가 심리를 진행을 안 하니까 굳이 이거 헌법소원과 가처분을 둘 필요가 없잖아요. 지금 안 해주잖아요. 저는 해주라고 제가 먼저 주장하잖아요. 근데 안 하니까. 그러면 이게 차라리 헌법소원하고 가처분을 취하해버리는 거예요. 헌법소원을 취하해버리는 거죠. 헌법소원을 취하는 거예요. 탄핵 심판은 취하고 안 하고 그건 국회가 탄핵한 거니까.
그런데 그 국회가 소추권자니까 탄핵을 취하고 안 하고 이건 못하는 거고, 헌법 소원을 이진숙 위원장이 걸었잖아. 그러면서 이게 가처분했잖아. 요 헌법 소원을 본안 취하면서 가처분도 이게 자동 효력이 소멸될 거 아니에요. 같이 취하니까. 그럼 어떻게 돼요? 그러면 이게 그 가처분이 없으니까. 그러면 이게 원래 법에 따라 7명이 넘어야지 심리할 수가 있잖아요, 헌재가. 근데 지금 6명밖에 없잖아요. 국회가 막고 있으니 권성동 대표가. 그러면 제 말은 이게 뭐냐? 재판이 중단된단 말이에요. 재판이 중단이 된다고. 6명은 심리를 못한단 말이에요. 이진숙 위원장 가처분 때문에 심리하는 거잖아. 근데 그 가처분이 없어지면 심리를 못하니까 왜 이게 중요하냐, 시간이. 이게 왜 중요하겠어요? 시간이 왜 중요하냐면 이게 제일 중요한 거는 4월 18일입니다. 4월 18일을 꼭 기억해야 돼요. 4월 18일 날 문형배하고 이미선이가 제일 좌파라 그랬잖아요. 그게 대통령 몫이고 문재인이가 임명한 대통령 몫이에요. 문형배는 우리법연구회 출신이에요. 김명수. 그러니까 제 말은 민주당은 어떻게든 4월 18일 이전에 끝내야 돼. 이 두 명이 나가버리면 기각될 것 높단 말이에요. 4월 18일이 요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그러면 그때 문형배하고 이미선 가장 좌파 두 명이 나간다. 자, 그러면 이게 최악의 경우 이번에 3명 채워봤자 7명밖에 안 되잖아요. 이번에 3명 못 채우면 그러면 이게 어떻게 돼요? 지금 몇 명 되는 거예요? 이번에 3명 못 채우면 이제 6명 중에 또 2명 나가면 4명밖에 안 되잖아. 그러면 헌재가 마비가 된다고요. 마비가. 시간을 끌어야 되니까. 물론 이게 대통령이 헌재에서 뭐 100% 이길 것 같으면 빨리 복귀하는 게 좋지만 지금 좌파들은 그게 아니거든요. 지금 냉정하게 이긴다는 보장을 못 하잖아요. 지금 5대5다 뭐 객관적으로 보면 이게 인용될 가능성이 많잖아요. 그것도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냉정하게 봐야 돼. 그를 위해서는 이게 일단은 4월 18일 넘겨야 저는 이게 희망이 있다 보는 거예요. 왜? 문형배하고 이미선이가 나가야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지금 여기 좌파들은 두 달이면 끝내려고 하잖아요. 3월 달까지. 이걸 막아내야 4월 달로 넘겨버려야 그러면 이게 7명과 재판이 어렵단 말이에요, 실제. 그러면 이게 2명을 누가 채울 거냐, 그때는. 지금 4월 18일 날 대통령 몫 2명이 나가면 그때 민주당은 한덕수 대행 보고 2명 임명하라고 안 합니다. 그런 게 이설이 없잖아요. 지금은 국회 몫이니까 자기들이 마음대로 하니까 한덕수 임명하라고 하죠. 근데 진짜 한덕수 대행 보고 당신이 알아서 2명 임명하라면 안 한단 말이에요. 민주당이. 안 하잖아요.
그러면 이게 최종적으로는 이번에 무리하게 3명 임명돼도 최종적으로 7명밖에 안 되잖아요. 7명이 표결하면 2표만 이탈하면 이기는 거예요, 우리가. 그러니까 제 말은 4월 18일 무조건 넘기게 되는 거예요. 4월 18일 못 넘기고 물론 이번에 3명을 막아내면 다행인데 막아내면 6명으로 또 그러면 민주당이 안 할 거예요. 또 6명이 불안하죠. 1명만 이탈하면 안 되니까. 그러니까 민주당의 전략은 이거예요. 민주당 전략은 이번에 무조건 3명을 채운다, 국회. 그 9명이 되죠. 그리고 4월 18일 전에 끝낸다. 그러면 이게 자기들 이긴다. 요게 민주당의 전략을 이 두 개를 우리는 깨트려야 되는 거예요. 이걸 깨트리려면 일단 이게 권성동 원내대표나 한덕수 총리가 3명을 임명 안 하는 거 최대한 꺼려야 돼요. 임명 뭐 밀려가 밀려 어떻게 될지 몰라도 최대한 꺼려야 돼요. 이거 명분이 있거든. 왜냐하면 이게 옛날에 황교안 때, 황교안 권한대행 때 추미애나 우상호나 박범계나 이재명이나 박주민이나 전부 안 된다 그랬거든요. 그때도 대법원장 몫을 안 된다 그랬거든요. 그 말을 봐야 돼요. 그때 뭐라고 떠드는지 이걸 찾아봐야 된단 말이에요. 좌파들은 좀 이게 왜곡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제 말은 민주당의 전략상 3명을 이번에 막아내고 그다음에 재판이 두세 달이 안 끝나도록 4월 18일 이후로 미루고 이 두 개만 하면 우리가 이게 무조건 이기는 거단 말이죠. 여기서 이제 제가 이진숙 위원장 문제는 뭐냐. 여기서 이제 이거 일단 헌법소원하고 이 가처분이 없어지면 심리를 지금은 중단되잖아요. 왜? 3명을 임명 못했기 때문에 국회에서 3명을 막아내는 동안에 지금 6명 가지고는 심리를 못하니까 27일이고 뭐고 3명 채울 때까지 9명 될 때까지 심리하지 말라는 거예요. 제 주장은. 못하잖아, 6명. 왜? 법에는 7명이 돼야 되니까. 이걸 우리가 시간을 끌자는 겁니다. 6명 심리가 불법이란 말이에요. 이게 왜? 이진숙 가처분 때문에 되는 거니까. 그래서 제가 이 문제를 이렇게 충분히 이진숙 위원장하고 제가 충분히 상의도 했어요. 그분에게 오로지 대통령 일편단심, 대통령에 대한 충정밖에 없죠. 본인은 전혀 중요하지 않다는 거예요. 대통령이 중심이니까 대통령한테 도움되면 하겠다는 거예요. 뭐든지. 그리고 대통령한테 시간 끄는 게 도움되면 본인이 뭐 헌법소원 취하고 가처분 취하는 거는 이거는 이게 전혀 문제가 안 된다는 거예요. 자기 재판이 늦어지더라도 원래 또 선고 안 해줄 거니까 어차피 좌파 선고 안 해준다고 그러잖아요. 이 말입니다. 그러면 이게 제 말에 이미 가처분 취하서까지 뭐 변호사가 들고 있는가 봐요. 분위기인데 3명이 물론 통과돼 버리면 의미는 없어요. 이번에 국회가 3명을 통과해버리면 9명 되니까 이진숙 위원장이 가처분 취하나 하나 의미는 없어요. 근데 문제는 이번에 국회 3명이 임명 안 된 상태, 이걸 우리가 막는다는 전제하에 이진숙 위원장의 가처분도 효력이 상실하면 그러면 이게 그 7명 이상이 돼야 되니까 제 말은 그 3명 임명될 때까지는 막아낼 수 있다. 심리를 중단시킬 수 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근데 제 본뜻은 왜 댓글을 제가 보니까 이게 좀 여러 군데로 이게 또 오해하신 댓글도 이게 있는 것 같고요. 뭐 제가 이게 뭐 다른 무슨 뜻이 있겠어요. 어떻게든 이게 대통령 탄핵을 지켜내야 되고, 지켜내려면 4월 18일까지는 이게 가면 저는 이긴다 봐요. 이번에 3명이 임명되든 안 되든 이번 3명을 이게 민주당이 수단방법을 임명하려고 노력하겠죠. 한덕수 총리 탄핵하려고 또 협박할 거예요. 근데 그 탄핵도요. 야, 제가 이게 깜짝 놀랐어요. 그 탄핵도 국회 입법조사처 공식 의견에는 3분 2더라고. 와, 과반이 아니에요. 일반 총리나 장관은 과반이면 탄핵 의결하죠. 근데 대통령은 3분 2가 돼야지 탄핵 의결하잖아요. 근데 한덕수 총리는 총리인데 대통령 권한대행이잖아. 그러니까 대통령을 보면 3분 2가 되고 장관으로 총리로 보면 과반이잖아요. 근데 2016년에 황교안 때 국회 입법조사처, 이게 공식 의견이에요. 국회 입법조사처의 공식 의견에 의하면 대통령 권한대행은 대통령과 같이 중요한 인물이기 때문에 3분의 2가 돼야 탄핵할 수 있다. 이게 나와 있어요. 그러면요, 한덕수 총리 겁낼 거 없어요, 탄핵. 아니, 탄핵하려면 해봐. 200석이나 탄핵에 민주당 너가 지금 192석밖에 더 돼? 국민의힘이 한덕수 막아낼 수 있단 말이야, 108석으로. 이게 국회 공식 의견이야 말이야. 국회 학자들은 다 뭐 다른 학자가 많은데 국회가 중요하잖아요. 국회 공식 의견이. 따라서 이게 저는 한덕수 총리 탄핵 겁내지 말고 무조건 3명은 임명 안 하고 버티라 말이야. 할 수 있는 게 탄핵밖에 더 있겠냐고. 민주당이. 오늘 조선일보 보니까 헌법 소원하더니 권한쟁의 심판 그거는 오래 걸리잖아요. 그러니까 제 말은 이게 처절하게 3명 임명 안 하고 일단 버티라. 그 다음에 이진숙 위원장은 치하에서 6명만 못하게 법을 원래대로 하면 제 말은 이게 시간을 한두 달을 끌 수 있단 말이에요. 최하. 민주당이 어떤 수단을 쓸지 모르겠는데 한두 달은 끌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게 4월 18일 온단 말이에요. 그럼 2명이 나가버린단 말이야. 그러면 3명 채우더라도 결국 이게 7명밖에 안 되잖아요. 7명의 2표는 우리가 놓는단 말이에요. 이번에 그 조한창 변호사도 있고 원래 이게 정형식 주심이 그 박선영 과거사위원회 제부 아닙니까? 그리고 이게 나머지도 있기 때문에 김복형도 있잖아요. 대통령이 임명한 조희대. 그럼 이게 이긴단 말이에요. 충분히 이길 수 있단 말이에요. 이걸 제가 말씀드리고 하여튼 그 결론적으로 제일 좋은 거는요. 빨리 이게 그 헌재는 이진숙 위원장을 기각해가 복귀시키는 거. 본안 재판 나버리면 이게 가처분도 자동 없어지니까요. 이진숙 위원장이 컴백하는 게 최고. 근데 이걸 안 해준단 말이에요. 헌재가 대통령급부터 하겠다고. 이 상태에서는 이게 그 제 말은 국회가 3명을 임명 안 한다는 전제하에 버티고 있다는 전제하에 가처분이나 헌법소원을 취하면 헌재 심리는 마비가 된다. 6명을 심리 못하는 거예요. 법이 마비가 된다. 이래서 이게 시간을 벌어서 4월 18일 날 문형배하고 이민석이 나가도록. 그러면 이게 최종적으로 7명이 된단 말이에요. 9명 못 채워. 9명 못 채우지. 왜? 한덕수 대행이 임명권자니까 대통령이 그 2명 몫은 못 채운단 말이야. 그러면 이게 최종적으로는 7명으로 4월 이후에 7명으로 결론 내릴 거고요. 이번에 3명 채운다 하더라도 7명으로. 7명에게 우리 편이 이번에 뭐 조한창, 그다음에 정영식 주심도 있고 김복형도 있고 그 외에도 대통령 임명한 사람이 있기 때문에 원래는 좌파 둘이밖에 없었거든요. 저는 충분히 희망이 있다. 이 수싸움에서 우리가 밀리면 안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